Audio Jungle.
안녕하십니까. 지하철 교수 이은우입니다. 부산 시민은 지하철, 잦은 지하철 탈선 사고로 매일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 최근 부산 지하철 관련 사고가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 첫 번째 사고는 얼마 전 신평역에서 삼십오 년 된 노후화 열차가 탈선이 되었습니다. 일 호선 기관사는 단순 고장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니 열차가 탈선이 되었던 것이었습니다. 기관사는 승객들을 전부 하차시키고 조사해보니 이 열차는 노후화가 된 열차였습니다. 이 사고 이후로 부산교통공사 측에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, 이 호선 노후화가 된 열차를 신조차로 바꾼다고 발표하였습니다. 두 번째 사고는 부산 일 호선 시운전을 하던 중 철로에 벗어나 탈선 사고, 탈선이 되었습니다. 탈선이 된 열차는 노후화가 된 열차가 아닌 우진산전에서 만든 신조차였던 것이었습니다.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부상자는 육십 대 기관사 한 명과 부산교통공사 직원들이 다쳤습니다. 부산 지하철이 다시는 탈선이 되면 안 됩, 안 됩니다. 부산 시민은 무엇을 믿고 지하철을 타겠습니까? 저는 부산교통공사에게 강력히 호소합니다. 시, 안전운전을 합시다. 시운전을 자주 합시다. 점검을 자주 해서 탈선을 하지 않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
오.